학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콜사인 디케이비에스입니다. 지금부터 단국의 청렴한 외침 디케이비에스에서 보내드리는 삼월 이십삼일 아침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아침의 프롤로그.
오늘같이 싱그러운 날엔 길거리 차도 별로 다니지 않아. 문득 지나가
아침 저녁과 낮의 기온차가 무척 큰 요즘 다들 겉옷 잘 챙겨 다니시나요? 낮에는 따뜻하지만 아침과 저녁에는 아직 쌀쌀하기에 겉옷이 필수랍니다. 그래도 얼마 전 춘분이 지났으니 이제 날씨가 더 따뜻해지지 않을까 기대해보려 해요. 더 따뜻해질 날씨를 기다리며 저희 디케이비에스도 따뜻함 가득 담은 라디오 들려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삼월 이십삼일 아침의 프롤로그의 진행을 맡은 박채아입니다.
I'm in my love. I'm in my love. I'm in my love.
내게 딱 어울리는 날야. 밤과 낮의 온도 차이가 널 설명하고 있단 말야. 조심을 해야 할
지난 이십일일 월요일은 이십사 절기의 네 번째 절기인 춘분이었습니다. 사실 저는 절기에 대해 들어도 그게 무엇을 의미하는지 어떤 날인지 잘 모르는데요. 아마 여러분 중에도 저와 비슷한 분들이 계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춘분에 대해 간단하게 이야기해드리려 해요.
너를 보는 벅찬 내 표정과 같아 사무치게 아름답네. 안아줄래 how many times 몇 번이나 how many times 심장 비피엠 쿵쿵쿵 우린 나비처럼 물들어가는 꿈.
눈꽃이 내린 버스 정류장이 날 데려다주다 꼭 내 손을 잡는 너 때문에 난 놀랐어.
춘분은 낮이 길어지기 시작하는 날로 양력 삼월 이십일일 전후, 음력 이월 무렵입니다. 이 날은 음양이 서로 반대가 되는데요. 그래서 낮과 밤의 길이가 같고 추위와 더위가 같답니다. 농가에서는 춘분 전후로 봄 보리를 갈고 들나물을 캐어 먹는다고 해요. 그리고 조상들은 춘분을 나이떡 먹는 날이라 부르며 송편과 비슷한 나이떡을 먹기도 했답니다.
잡은 손틈 사이 얇아진 외투 사이 어느새 스며들어 우릴 변화시킨 봄이 왔나 봐.
처음엔 그랬어. 편한 친구 혹 동생 같아서 치마를 입고
춘분은 동지나 하지처럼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절기는 아니죠. 하지만 낮과 밤의 길이가 같아지는 날로 저는 어쩌면 이 날이 지나야 진짜 봄이 시작되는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비록 아직은 꽃샘추위가 있지만 본격적인 봄의 시작을 알리는 춘분이 지났으니 더 따뜻해질 날씨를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절기인 청명을 기다리며 그럼 저는 노래 한 곡 듣고 뉴스 브리핑으로 돌아올게요.
꿈인가 봐. 우리 잡은 손틈 사이 얇아진 외투 사이 어느새 스며들어 우릴 변화시켜 우리 서로에 기대어.
뉴스 브리핑. 오늘의 주요 소식입니다. 칠 세 아들 앞에서 아내를 폭행한 남성에게 집행유예가 선고됐습니다. 네이버 웹툰이 유럽 총괄 법인을 설립했습니다. 러시아가 이틀 연속 극초음속 미사일 킨잘을 발사했습니다. 오 차 긴급고용 안정지원금 신규 신청 접수가 시작되었습니다. 배우 추자현이 김치를 잘못 표기해 서경덕 교수가 지적했습니다.
칠 세 아들 앞에서 아내를 폭행한 남성에게 집행유예가 선고됐습니다. 사십 대 남성 A씨는 지난해 십이월 집에서 술을 마시던 중 자고 있던 아내 B씨를 깨워 부부싸움을 벌였습니다. 이 과정에서 A씨는 B씨의 목을 졸라 기절시킨 뒤 주먹으로 얼굴을 때렸습니다. A씨는 폭행 및 아들에 대한 정서적 학대 혐의로 기소됐으나 피해자들이 처벌을 원치 않는다는 이유 등으로 징역 육 개월에 집행유예 이 년을 선고받았습니다. 네이버 웹툰이 유럽 총괄 법인을 설립했습니다. 지난 이십일일 네이버 웹툰은 올해 상반기 프랑스의 유럽 총괄 법인을 설-, 신설해 글로벌 사업 거점을 추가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유럽 총괄 법인이 신설될 경우 네이버 웹툰은 한국, 일본, 유럽까지 사업 거점을 확보하게 됩니다. 네이버 웹툰은 유럽 총괄 법인 설립 후 연재 작품 수를 확대하고 현지 창작자 발굴도 강화할 예정이라고 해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러시아가 이틀 연속 극초음속 미사일 킨잘을 발사했습니다. 러시아는 현지 시각으로 지난 이십일 극초음속 미사일 킨잘을 발사해 우크라이나의 군용 연료 저장소를 파괴했습니다. 전날 러시아는 같은 미사일로 우크라이나의 미사일, 항공기용 탄약고와 지하 군수물자 저장시설을 타격했습니다. 이 미사일이 실전에 투입된 건 이번이 처음으로 전문가들은 그만큼 러시아군의 상황이 다급하다고 분석했습니다. 오 차 긴급고용안정지원금 신규 신청 접수가 시작됐습니다. 이번 지원 대상은 일, 이, 삼, 사 차 지원금을 받지 않은 특수형태 근로종사자와 프리랜서 중 이전까지 지원을 받지 못한 고용보험 미가입자입니다. 단, 보험설계사, 택배기사 등 일부 직종은 지원에서 제외됩니다. 모든 지원 요건을 충족하면 오월 중순쯤에 최대 백만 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신청 기한은 오는 이십구일 오후 여섯 시까지입니다.
배우 추자현이 김치를 잘못 표기해 서경덕 교수가 지적했습니다. 지난 이십일일 서경덕 성신여대 교수는 자신의 인스타그램을 통해 배우 추자현이 라면과 김치를 먹는 영상에 대해 지적했습니다. 영상 속에서는 라면에 김치를 싸먹는 장면에서 김치가 파오차이로 표기됐습니다. 서 교수는 이런 실수는 더는 하지 말았으면 좋겠다며 국가적인 기본적 정서를 헤아리길 요구했습니다. 최근 중국의 김치 공정, 한복 공정 등 어이없는 일들이 계속해서 벌어지고 있는데요. 그런 와중에 김치에 대한 잘못된 표기는 우리나라 사람들에겐 예민할 수밖에 없는 문제인 것 같습니다. 특히 추자현 배우는 중국에서 활발히 활동하고 있기에 이런 실수에 대해 더 주의했어야 했다는 생각이 드네요. 우리 음식, 김치를 지키기 위해 모두가 적극적으로 노력하고 꼼꼼히 살펴야 할 것 같습니다. 오늘의 날씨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최저기온은 이 도, 최고기온은 십 도입니다. 미세먼지는 보통이지만 초미세먼지는 한때 나쁨입니다. 오전과 오후 모두 구름이 있을 예정이나 비 소식은 없으니 우산은 챙기시지 않아도 됩니다. 이상 날씨 정보였습니다. 그럼 전 두아리파의 Don't Start Now와 로고송 듣고 동심과 교훈을 담은 우화를 읽어주는 코너, 우화 속 세상으로 돌아올게요.
If you don't wanna see me, did a full one eighty, crazy, thinking about the way I was.
오늘 하루도 힘을 내요. 오늘 하루도 수고했어요. 하루의 시작과 끝을 함께하는 우리의 목소리를 들어봐요. 디케이비에스 신속한 정보를 전할게요. 디케이비에스 누구보다 정확하게 디케이비에스 공정한 걱정하지 마요. 모두와 함께해 우린 디케이비에스.
제천이백오십일 천안학군단에서 이천이십이 년 육십삼, 육십사 기 알오티씨 후보생을 모집합니다. 모집 대상은 단국대학교 일, 이 학년 남녀 재학생입니다. 모집기간은 이천이십이 년 삼월 이일부터 사월 팔일까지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육군학생 군사학교 홈페이지를 참조하시거나 학군단에 문의하시면 됩니다. 단국대, 단국대학교 학우분들의 많은 관심과 지원 부탁드립니다. 우화 속 세상. 어릴 적 책장에 있던 책 한 권, 우화로 가득 찬 그 책을 펼치면 책 속의 동물들이 우리를 그들의 세상으로 초대했죠. 동물들을 따라 이야기 속을 구경하다 보면 소중한 교훈들도 얻을 수 있었답니다. 하지만 언제부턴가 그 세상은 우리의 기억 속에 묻혀버렸는데요. 지금부터 저와 함께 어릴 적의 책을 다시 펼쳐 잊어버린 우화 속으로 떠-, 떠나봅시다. 안녕하세요. 저는 우화 속 세상의 진행을 맡은 박채아입니다.
몰라줘 온 세상을.
우화 속으로 떠나는 세 번째 시간, 책의 목차에서 찾은 세 번째 우화는 바로 소금 장수와 당나귀 이야기입니다. 이번 이야기는 비교적 잘 알려진 우화인데요. 여러분 중에도 아는 분이 계실지도 모르겠습니다. 혹시 아신다면 추억을 떠올리면서, 모르신다면 새로운 마음으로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그럼 이제 우화 소금 장수와 당나귀의 세상으로 떠나봅시다.
옛날에 소금을 주로 파는 어느 행상인이 있었어요. 하루는 그 행상인이 장사를 위해 당나귀의 등에 소금을 싣고 바닷가로 가고 있었습니다. 바닷가로 가기 위해서는 시냇가 하나를 건너야 했는데요. 시냇가를 건너던 중 당나귀가 그만 발을 헛디뎌서 풍덩하고 물에 빠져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물에서 나오니 등에 지고 있던 짐이 훨씬 가벼워져 있지 뭐예요? 그 이유는 물에 소금이 녹았기 때문이랍니다.
나는 갈 곳이 없었네. 그래서 오르고 또 올랐네. 어둠을 죽이던 불빛 자꾸만 나를 오르게 했네. 알다시
다음날 행상인은 당나귀의 등에 전날보다 훨씬 더 많은 소금을 싣고 바닷가로 향했어요. 그리고 어제 그 시냇가에 다다랐습니다. 그런데 당나귀가 전날과 똑같은 장소에서 일부러 풍덩하고 쓰러지는 바람에 또다시 소금이 녹아버리고 말았죠. 당나귀는 바라던 바였다는 듯 무척 의기양양하게 일어났어요. 행상인은 그제야 당나귀의 꿍꿍이를 알아챘답니다.
평범한 사람이었으니 울고 있는 내 친구여, 아직까지도 슬퍼하진 말아주게. 어차피 우리는 사라진다. 나는 너무나 평범한
셋째 날, 행상인은 당나귀의 등에 소금 대신 스펀지를 가득 싣고 출발했어요. 마침내 그 시냇가에 도착하자 당나귀는 전날을 생각하며 또 일부러 쓰러졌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달랐죠. 스펀지가 물을 잔뜩 빨아들여 짐이 엄청 무거워졌거든요. 결국 당나귀는 자기 꾀에 넘어가 이후에는 두 배나 많은 짐을 매일같이 지고 가야 했답니다.
알다시피 나는 참 평범.
당나귀는 자신이 맡은 일인 소금 운반에 대해 우연히 알게 된 방법으로 계속해서 요령을 피웠는데요. 하지만 결국 행상인에게 이 사실을 들키고 말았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자신이 요령 피우던 방식을 통해 그전보다 더 무거운 짐을 지게 되죠. 본인의 꾀에 본인이 넘어간 겁니다.
Overcome our taste barrier. Remember, I'm a Yorkshire Terrier. Picky Yorkie, mostly like you, dear. Let me share my doggy bag with you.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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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Can't you see my tail wagging for you?
저는 이야기를 들으면서 가끔 바쁘다는 핑계로 녹화 강의 수업을 미뤘던 일이 또 생각났습니다. 녹화 강의 수업을 듣는 건 역시 제가 해야 할 일이기에 시간 맞춰 집중해서 잘 들어야 하죠. 하지만 저는 강의 듣는 걸 미뤘고 나중에 부랴부랴 들으려니 무척 힘들었답니다. 역시 해야 하는 일을 미루고 요령을 피우면 결국 더 힘든 일로 돌아오는 것 같네요. 우화 속 당나귀가 겪은 것처럼 말입니다.
Let me share my doggy bag with you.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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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Can't you see my
오늘 코너 우화 속 세상에서는 소금 장수와 당나귀의 이야기 속으로 떠나봤습니다. 이 우화는 자신이 맡은 일에 꾀를 부리지 말고 제대로 하자는 교훈을 전하고 있죠. 결국 자신이 해내야 하는 일이고 꾀를 부리는 건 언젠가는 들키기 마련이니까요. 그럼 저는 수지 백현의 드림 보내드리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
달려가겠어 너의 circles. 나 할 말이 있어. 오랫동안 숨겨왔던 비밀 상자 속 너의 memory. 잡힐 듯 말 듯한 책 속에서 본 신기를 내게 현실로 펼쳐진 미스터리. L E double R Y go round. 끝이 없어.
참의 소리, 공정의 소리. 여기는 단국대학교 교육방송국입니다. 지금까지 연출 박정은, 기술 함동희, 진행 박채아, 제작의 디케이비에스였습니다.